어디 가시나요?
<laughs> 내 걸로 해.
몇 개 놨지? 여기로 와. 여기로. 지금 이거 신고.
어디로 가라고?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? 뭐야?
하여튼 꼭 초치는데 뭐 있어. 미리 다 준비해놨는데.
대박이네.
짠. 여보, 이번 겨울에 따뜻하게 신으라고 맨발로 신을 수 있고 해서 어그 거.
어떻게 샀어?
뭐 어떻게 해서 다 샀지.
아, 인터넷으로?
어.
응.
미리 다 준비해서 했는데 하여튼 그냥.
대박이네. 뭐야? 혹시 뒤에 다 이렇게 다 있는 거 아니지? 오! 우와, 뭐야?
봐봐.
웬일?
하나씩 읽어봐봐.
<laughs>
첫 번째 읽어보고.
와! 대박이다. <laughs> 아, 진짜.
오늘 우리 1주년.
오늘이야?
어, 미리 준비했습니다.
아.
여보, 이거.
아. 웬일이야?
하여튼 꼭 붙이는데 뭐 있어.
뭘 쫓아? 나 내가 말해가지겠지?
뭔 소리야. 며칠 전부터 준비했는데.
<clears throat> 와.
여보, 1주년.
이거 이렇게 해도 돼?
어, 괜찮아.
이거 이렇게 싸도 돼?
응.
아, 그거 너무 엄청 오랜만에 봤네.
<laughs>
추워서 이렇게 싸는 거야?
그런 것 같아.
골랐어?
골라, 지금 뭐. 이거 골라줘? 그래서 오늘 조금 일찍 퇴근하고 이렇게 왔습니다.
성우야, 이게 무슨 일이야?
이제 앞으로는 결혼기념일을 챙길 거고요. 사귄 날짜는 이제 안 챙길 겁니다.
왜요?
그리고 너무 이벤트가 많아요.
사귄 날짜 중요해.
그래서 우리가 1주년 만난지 1주년 돼서 이렇게 제가 이벤트 했습니다.
처음 만난 날.
이거는 보라, 어?
그거 왜 거꾸로 놨어?
아, 뭐야?
신발 왜 이렇게 거꾸로 놨어?
몰랐네. 막 다급하게 오느라고 이렇게 준비했고,
고프로 챙긴다고 갑자기 왜 하더라.
원래 그거 챙겼는데 뭐. 요건 이제 정우 엄마 이거 신으라고 큰맘 먹고 샀습니다. 얼마 전에 발 사이즈 내가 물어봤죠? 그때 몰랐죠?
아. <laughs> 야, 어떻게 알아?
모르죠. 그래서
이거 밑에 미끄러방지 있나?
응, 이거 있는 거야.
그러면 나 이걸로 갈아 신을까?
비싸. 20만원짜리야.
진짜?
어.
웬일이야? 큰 돈 썼어?
그래. 이거 어그가 어그 브랜드인지 이제 알았어 나는.
아, 진짜?
브랜드를 그래.
아, 이거 맞아. 여기 요즘에 많이 산다 그러더라.
이제 영상은 끌까요? 영상은 끄겠습니다.
고마워.
사랑합니다. 박보라씨, 정우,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.
정우를 사랑해주라고?